네, 좀 시상 좀. 어, 야, 이거 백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 와, 카스텔 바자. 와. 저도 이거 갖고 싶은데요. 어우, 진짜 멋지다. 오. 자, 준우승 칠십 점 이 타. 삼 등보다 영 점 이를 잘 치셔서 준우승 김기원님. 김기원 고객님 계세요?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카스텔 바자 골프 바스켓백까지, 골프백까지, 그리고 트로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화장품까지. 아름다운 동행 진심으로 끝까지 자리를 해주신 모든 우리 고객님들, 회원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한국 아마추어 골프협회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오늘 여러분들이 해주신 모든 기금은 정말 꿈을 펼치지 못하는 그런 꿈나무들에게 적극적으로 기부를 통해서 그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향상할 수 있도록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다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신페리오 제일 회 우승자입니다. 우승자에게는 윌리엄스 드라이버 매 화장품 트로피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페리오 우승은요, 한국 아마추어 골프협회 우리 이태성 수석부회장님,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이십니다. 우리 수석부회장님께서 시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페리오 우승 육십구 점 사 타로 오늘 우승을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다음에 좋은 대회 있으면 많이 참석해서 기부활동 펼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승 육십 점 사 타 임순덕 고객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임순덕. 아, 그러면은 다른 분이 <laughs> 마무리가, 마무리가 어떻게 봐, 우승자가 없어. 어떻게 마무리가. 예. 우승자가 지금 자리에 안 계셔서 대신 수상을, 어, 우리, 저기 김혜영 대표님이 대신 수상을 좀 해주시고, 대신 수상을 해주시고, 그리고 대신, 예, 수상을 해주고, 일단은.